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카프카 루카 성능 테스트 영상입니다. 일단은 뭐 카프카가 조작 난이도가 좀 있다 보니까 말로 설명드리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반드시 전투 시작할 때 비술로 들어가시고 꼭 뒤돌아서 들어가시면 좋습니다. 왠지는 보시면 아시겠죠. 카프카는 스킬 피해 말고도 지속 피해를 봐야 되는데 보시면 지금 버프 주고 적들이 감전 걸려있는 상태고요.
신기한 것들로 여러분
버프를 받으면 감전 피해가 만 사천 들어가죠. 번개 약점인한테는 이만 사천. 미쳤습니다 그냥. 아이고 아파. 뭐야 이렇게 아파.
고요.
아이고 아파. 야 죽겠다 정훈아.
절묘하니 딱 좋아요.
그리고 평타 치면 드르륵. 그리고 얘도 잡아주죠. 찔러주고 이쪽에다가
숨쉬는 기억해둬.
카프카 스킬 이만 이천. 그리고 다 죽어요 그냥. 이만 육천, 이만 육천. 평으로 사망. 좋습니다. 그리고 시작 전에 넣어줘야 애들이 턴이 빠르거든요.
아름다운 작별의 시간이야.
그래서 미리 감전 피해를 넣는 겁니다. 다 뿌려놨고, 그리고 스킬 쓰자 감전 있죠? 이만 칠천. 그리고 평타로 드르륵 뽑아내고 드르륵 지속 피해 이만 들어갔죠. 여기서 아, 아, 아. 죽었고 열상 걸고 걸렸죠. 그리고 스택에 넣고 취약 넣고 그 다음에 카프카로 취약 걸렸죠.
신기한 것들로
카프카에 풀딜 넣을게요. 풀딜. 이게 카프카 풀딜일 겁니다. 지금
아름다운 시작별의
들어갑니다. 감전 다 걸고 팔만 이천 딜 세죠. 그리고 평 치고 사망 사망. 그냥 지속 피해 때문에 다 죽어요 그냥. 그리고 여기다가 아 이거 잘하면 죽겠는데 한 방에? 이거 지속 피해 때문에 죽을 수도 있어요. 보죠. 공버프 주고. 아이고 아깝다. 그래도 좋은 시도였죠. 아 드르륵 뽑기 아까운데 이거. 드르륵 뽑히겠다 이거. 드르륵 죽겠죠? 여기가 좀 아파가지고 무서운데, 아 이거 아파 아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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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
그래서 평타 쳐서 드르륵이 없을 건데 지금 없죠. 힐 빠질 거고. 지금 탱이 없어서 좀 위험한데 일단은 이거 쓰고 감전 걸어놓을게요.
아름다운 시작별의
한 명만 격파시켜가지고 좀 어떻게든 버텨보죠. 둘 다 이거 살아있으면 엄청 아프거든요. 이쪽에 열상 걸고, 그리고 얘는 어 그냥 평타를 칠게요.
등장.
됐죠? 이거 쓴 다음에 스킬 써야 되거든요. 지금 스택 안 깎으면 탱 없는 파트는 그냥 몰살하거든요. 이거 스택 깎았고, 그리고 얘도 평타 쳐서 드르륵 뽑죠. 없구나.
숨쉬는 기억.
이쪽에 드르륵 뽑아야겠어요. 지금 드르륵 뽑아야 돼요. 하나 다운시켰고, 얘는 그냥 평치죠.
아, 야, 야, 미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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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지. 야, 진짜 너무하네, 진짜. 자, 이거는 때려주고 이쪽 다운시키죠.
여러분,
카프카 버프 넣을게요. 그리고 취약으로 오른쪽 고좀 걸어줄게요. 이번에 어, 열-, 열상 걸면 좋긴 한데 지금 드르륵을 까는 게 좋겠다. 열상 말고 드르륵 깔게요. 아! 드르륵이 없었어? 망했죠. 그러면 이쪽에다가 스킬 넣고 필살기로 다 걸게요. 터져.
아름다운 시작이에요.
어, 실선 열상 걸었으면 더 바뀌었을 텐데 딜이 삼만 천, 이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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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씨, 미친. 일단 힐 넣어주죠. 드르륵 넣었고 다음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우는 스킬 넣어주고 루카도 열상 넣어주고 이번 딜로 얼마나 달까요? 보죠. 격파 효과도 꽤 잘 터지는데 지금. 헉, 죽었다. 끝. 종료됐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들 좋아 보이나요? 제가 볼 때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일단 좀 더 써보고, 어, 후기를 올려볼게요. 일단 성능 테스트 끝.